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구나 이해하시기 쉽게 기업에 대한 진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데이업 김한진 멘토입니다. 오늘 아센디오 같이 한번 음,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장 자체가 좋지 못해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좀 여러 영상에서 좀 걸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좀 사실 뭐 그런 부분은 좀 빼고요. 오늘 우리 아센디오가 난세장인데도 불구하고 육 퍼센트대 상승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일단 좀 뭐 이러한 상황만 놓고 보더라도 이 난세장의 육 퍼센트대 상승, 요것만 봐도 굉장히 어, 고무적인 사실이죠. 근데 정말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부분 한번 좀 같이 풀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말 그대로 상승을 견인한 수급 주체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 아센디오 관련돼서 주주님들이시라면 꼭 알고 있어야 할 이슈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번 달 말에 어, 있는 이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혹시나 좀 잊고 계셨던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좀 노파심에 우리 여러분께 정보를 전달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도 제가 한번 체크를 다시 도와드릴 거고요. 이런 내용들 같이 좀 살펴보면서 차트로 넘어가서 주가 흐름 시나리오 관련된 말씀 나눠볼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저희 데이업은 우리 여러분께 문자 요구를 한다든지 금전 요구한다든지 리딩방 가입 권유하시라는 뭐 이런 뭐 요구한다든지 일절하지 않습니다. 정말 백 퍼센트 팩트 기반한 이 기업 관련된 정보만을 전달드리고 있는 굉장히 어, 퓨어하고 라이트한 그런 채널이에요. 엄청나게 건전한 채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성원이 좀 필요해요. 지금 막 최근에 막 여러분들 뭐 주식 유튜버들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인들 영업 핸드폰 번호 이렇게 적어놓고 요 번호로 뭐 구독 뭐 보내달라 뭐 이런 사람도 굉장히 많죠. 어, 이제 화면 뒤에 얼굴 가리고 목소리로만, 그죠? 자, 그런데 문자 보내시는 순간 우리 여러분들 굉장히 어, 골칫거리 아파지십니다. 막 영업하는 사람들한테 전화가 엄청 올 거예요. 우리 여러분 핸드폰 번호가 팔리는 거거든요. 그런 거 하시면 안 되고 저희처럼, 저희 데이업 채널처럼 정말 정직하게 운영하는 채널들 많이 사랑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쭉 보신 다음에 아, 내가 진짜 이 영상 보니까 좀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데이업 채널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주주님들이시라면 꼭 알고 계셔야 할 정보가 바로 요거죠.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이게 사실 이월 이십팔일 날 이 정정신고 보고가 올라왔죠. 그래서 원래는 이 유상증자 어, 관련된 요 이슈가 지난해 구월 이십육일 날 최초로 공시가 됐었는데 여기 좀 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납입일 같은 경우에 원래는 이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사년도 이월 이십팔일이었는데 여기 좀 밀렸어요. 그래서 사월 이십구일로 밀렸습니다. 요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신주의 상장 예정일 동안 밀렸겠죠. 납입일이 밀렸으니까 뭐 당연히 밀렸겠죠. 요 일자는 오월 십칠일입니다. 자, 요 부분 음, 간단히 좀 볼게요.
신주의 종류 요거를 보시면요, 천사백팔십만 칠천오백이 주, 여기에 이제 새롭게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어디에 플러스가 되는 거냐면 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주식 보유 물량, 뭐 사실은 뭐 주식 보유 물량이라는 표현보다는, 어, 지금까지 발행이 되어 있는 주식의 총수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더하는 게 이제 유상증자가 끝나고 나서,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우리한테 중요한 부분이 요거예요. 요거. 이 유상증자의 목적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어요. 뭐 어떤 회사는 뭐 자기 그냥 개인 채무 갚는 데 쓰겠다, 회사 빚 갚는 데 쓰겠다, 뭐 이런 종종 말도 안 되는 공시들이 있긴 한데 뭐 그런 부분 제외하고, 자, 이 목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상증자가 여러분 무조건 악재가 아니에요. 뭐 대표적으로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 시설 자금, 뭐 어떠한 생산 공장을 짓는다든지 이런 뭐 생산 캐파를 늘리는 데 쓰는 돈은 요게 양날의 검이 될 수가 있, 있기 때문이죠. 자, 근데 우리 아센디오 같은 경우에 운영자금의 약 오십억 원가량을 쓸 계획이고, 타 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거의 약 백억 원가량을 어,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돼서는 아직 뭐 오피셜하게 밝혀진 뭐 정보는 없습니다. 이 아센디오 관련된 회사 내부 관계자가 아니라면 아직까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정보예요. 그래서 뭐 세간에는 찌라시가 좀 많이 돌고 있죠. 이게 뭐 그 초전도체 관련된 뭐 땡땡 기업들 있죠. 뭐 그런데 뭐 좀 지분을 취득할 수 있다, 요런 뭐 찌라시가 좀 돌긴 하는데 아직까지 오피셜하게 밝혀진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큼은 제가 좀 오피셜하게 밝혀지면 제가 여러분께 정보 전달을 드리기로 약속을 드릴게요. 자, 유상증자 방식은 제삼자 배정, 어, 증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납입일은 사월 이십구일, 그리고 상장 예정일은 오월 십칠일 우리 아까 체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실 건요, 이 유상증자의 신주 발행가액을 보셔야겠죠. 어, 천십삼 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신주는 아까 저희 체크했고요. 자금 조달의 목적 또한 체크를 했습니다. 자, 제가 근데 요걸 왜 두, 어, 두 개 붙여서 보여드리냐면, 여러분 요 금액을 어, 합한 것들을 잘, 어, 염두에 두세요. 요거 구하는 공식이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단순 상수예요. 요 한 주당 발행가액 있죠. 천십삼 원 곱하기 해서 앞으로 몇 주가 신주가 발행되냐, 요거 그냥 그대로 곱하면 됩니다. 천사백팔십만 칠천오백이 주 딱 하면은 요 값이 요거 두 개 합한 값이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보실 게 바로 의무 보유 관련된 내용도 체크를 해야 합니다. 이 제삼자 배정, 어, 방식의 유상증자인데 티디엠 투자조합 삼 호라는 곳에서 이제 이 배정을 받는데요. 그래서 배정 주식 그대로 예, 요거 백 퍼센트 다 이쪽으로 가는 거고요. 어, 이 비고를 보시면요, 중요한 게 나옵니다. 일 년 동안 의무 보유를 해야 한다는 이런 옵션까지도 우리가 체크를 하고 있어야 보다 더 안전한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것이다. 자, 그래서 제가 노파심에, 우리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노파심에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좀 가져와서, 어, 상기를 시켜드려 봤고요. 이제 좀 차트로 넘어가서 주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면요. 너무 과거 이슈부터 뭐 히스토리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다 풀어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오늘 주가만 좀 보겠습니다. 최근까지 주가 조정이 나오면서도 요 검은 색깔 선인 이백사십일 선에선 그래도 꾸준하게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육 점 육이 퍼센트 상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장 초반 영 점 일팔 퍼센트 갭상승으로 출발하고 장중 고가가 여러분 천, 아, 십칠 점 삼칠 퍼센트까지 급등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었거든요. 근데 역시나 가장 두꺼운 매물대가 있는 요쪽 라인이죠. 요 노란 색깔 요쪽 상단 부분인 천이백칠십 원 요 근처에서 저항에 밀렸어요. 보시면 장중 고가가 천이백칠십칠 원 터치를 하고 좀 밀렸습니다. 그래서 윗꼬리를 달았죠. 요러한, 어, 이 주가 상승이 굉장히 고무적인 게 지금 엄청나게 증시 자체가 무너지고 있는 대하락장에서 나왔던 상승이라는 점이 굉장히 좀 고무적이고, 두 번째 고무적인 사실은 요 파란 색깔 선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요쪽 이 파란 색깔 선 요게, 어, 십일 선입니다. 십일 선 단기 이평선인데 요 위로 올라와 주는데 일단 성공했어요. 자, 요거 두 가지가 고무적인 사실이고요. 그럼 이런 난세장 속에서 누가, 어, 이렇게 샀길래 주가가 올랐냐, 그걸 한번 좀 보니까 이렇게 오늘 외국인이 거의 백삼십만 주가량 들어왔습니다. 기관은 뭐 이만 주 들어오긴 했는데 외국인, 어, 이 매수세에 비하면 거의 뭐 의미가 없는 그런 좀 매수세고요. 오늘 이렇게 그동안 좀 지지부진했던 주가 흐름에 좀 많이 실망하셨던 우리 개인분들이 외국인들한테 물량을 좀 많이 떠넘기는 그런, 어, 모습이었어요. 자, 근데 요거 뭐 외국인은 외국인이고 알겠는데 제가 좀 깜짝 놀랐던 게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요거죠. 뭐냐? 프로그램 수급이에요. 오늘 장에서 여러분 이 프로그램 수급이 백육십팔만 오천 주가 순매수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오늘 아센디오 상승은요, 외국인과 프로그램 수급이 다 했다 봐도 무방해요. 왜냐면 개인들 많이 나갔죠. 그리고 기관은 이만 주 정도 들어오긴 했는데 이 둘의 수급 물량에 비하면 그렇게 유의미한 수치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외국인과 프로그램 수급 요거 오늘부터 여러분 이 외국인과 프로그램 수급 이 동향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얘네가 계속해서 좀 지속적으로 이 매수 포지션을 유지를 하느냐 아니면 스탠스 바꿔서 매도 포지션으로 변경을 하느냐, 요게 좀 어느 정도 주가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얘네가 확보를 해 두었기 때문이죠. 근데 사실 아센디오의 지금 뭐 이 유통 물량이 거의 뭐 일억 주가 넘어가고 있으니까 이 외국인 수급과 프로그램 수급 요 합쳐서 뭐 한 삼백만 주 가량 하면은 뭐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장세가 좋지 않은 장세인데도 삼백만 주가 들어왔다는 건 엄청나게 우리한테 고무적인 사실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좀 잘, 이, 이들의 동향도 잘 체크를 해 가시면서 투자를 하신다면 보다 더 안전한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아센디오 관련한 말씀 좀 나눠보았고요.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버튼으로 많은 응원도 부탁드리면서 추가적인 이슈나 정보들 나오면 그때그때 제가 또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데이업의 김하진 멘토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